선생님들마다 다 말이 틀려요. 뭐 3개월에서 6개월에 걸쳐서 그 효과를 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뭐 하여튼 그런 얘기 들었을 때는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어요. 부적 같은 경우는 그 기운을 담아서 쓰고 보내드리고 그러면은 그때부터 효력을 본다고 해요. 저희 신도님들은. 음, 부적 신, 부적은 신도님들이 그때부터 효력을 본다고 하는데 뭐 3개월에 걸쳐서 걸린다, 6개월에 걸쳐서 걸린다, 뭐 그때부터 효과를 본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래도 최소 1년은 가지고 있으면, 최소 1년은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, 저랑 아직까지 연이 닿고 있어요. 그분과.
음.
그 신도님과 연이 계속 있으면 저는 1년 때쯤 되면은 제가 갈아드려요.
아, 갈아줘요?
네, 제가 갈아드려요.
1년 정도 본다?
네, 1년 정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.
음.
근데 뭐 효능에 대해서는 뭐 3개월에 걸쳐서 뭐 6개월에 걸쳐서 효능을 본다 이런 것들은 솔직히 좀 아니라고 봐요. NG 완전.
선생님 봤을 때?
네. 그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대요.
음.
자신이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닐까요?